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지하 4층 문이 닫힙니다. 지하 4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 10층. 2층.
까치 뭘?
뭐라? 뭐라? 높은 걸로 해.
까치발 들어도 9층 가릴까?
나 그거 많이 나왔다.
하필 골라도 직기에 맞는 걸 골라야 저 위에 있는 거.
아니 그게 좀 제일 했었어야지.
그게 너가 짜는 건 괜찮아.
그러니까 너가 어제 핸들
준호는 거기 다요?
응?
준호는 거기 다요?
근데 진짜 미안한데 나 까치발도 안 되고 이렇게 했어. 근데 내가 다 왔어.
연재야.
아니야, 거기 무실 거기가 좀 높아. 이게
얘 데려가 버릴 수도 없고. 그지?
이걸 좀 배려를 안 해줬어 사람을. 난 이런 게 속상한 거야.
거기 막 사다리 같은 거 없었어?
아니 높이 해봤자 한 9층? 이 정도였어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가자 임마.
아니야 하지 마.
내 연대 9층 안 다니긴 하다.
야씨 조용히 해. 아니, 그때는 좀
내려갑니다.
그렇죠.
어디? 아, 방금? 아이고.
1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